오늘은 오랜만에 제가 사고 싶은 여름 wishlist playlist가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공개해 보려고 합니다. 분명 기본 아이템인데 한 단계 더 앞서 나가는 그런 제품들이 좀 많을 거라고 어, 제 기준에는 생각이 들어서 재밌는 저의 추천 컨텐츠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첫 번째는 가지록 네이비 티셔츠입니다. 사실 이 제품 제가 검은님 영상 보고 와, 이거 내 거다, 내가 찾던 티셔츠다 라고 싶어서 구매를 하고 싶은 제품이거든요. 사실 제가 작년 여름부터 sleeveless를 좀 많이 입고 다니는데 어, 왜 그런지 생각해보니까 제가 원하는 느낌의 반팔티를 찾지를 못하는 거예요. 제가 원하는 느낌의 반팔 티셔츠를 지금 와서 생각해보니 원단도 조금 얇아야 되고 넥라인도 조금 얇아야 되고, 근데 그 어딘가에서는 라이트한 느낌보다는 어딘가에서 탁한 느낌이 있어야 되는데 이 가지록 제품이 그 모든 걸 담고 있는 것 같다라고 느껴졌습니다. 수피마 코튼과 캐시미어로 이루어져 있어서 당연히 뭐 원단은 말할 것도 없고, 사실 실측이 제 기준에서는 라지 사이즈로 가야 되는데 가슴품이 와, 진짜 마지노선이거든요. 좀 작을 것 같은데 원래는 제가 이거 실측을 보고 아, 이거는 내가 진짜 이 제품을 위해서라도 다이어트를 확실하게 해야겠다 싶어서 봤는데 사이즈가 아, 다 품절이네. 그래서 이거는 제가 재입고를 노려볼 예정입니다. 이 제품은 제가 느끼기에는 네이비 특유의 헤비한 느낌이 아니라 뭔가 어딘가에 그 스피마 원단 때문인지 몰라도 고급이라는 단어보다는 뭔가 값이 좀 나가 보인다 라는 느낌도 같이 드는 것 같아요. 저는 반팔티에 칠만 오천 원, 반팔티 치고는 비쌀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저는 이 제품이 가치가 있다고 느껴지기에 비싼데도 비싸지 않다고 느껴지는 제품이에요. 다음은 캘리포니아 아트 탱크탑인데 와, 씨, 이미지가 정말 멋지지 않습니까? 제가 이 제품은 저보다 옷을 훨씬 <laughs> 좋아하는 분에게 추천을 받았는데 아, 이 제품도 너무 매력적이더라고요. 사실 이 브랜드에 대해서 지금도 잘 모르거든요. 어떤 탐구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잘 모르긴 하는데 이미지가 예사롭지가 않습니다. 바지 단추를 푼 거와 벨트를 푼 거, 이런 연출적인 이미지가 전반적으로 이 브랜드를 이끌리게 하는 포인트적인 요소가 되는 것 같은데, 저는 sleeveless에서 끈보다는 어깨를 덮는 게 끈보다는 보다 부담스러움을 덜어줄 수 있을 것 같아 어깨를 덮는 거를 좀 추구하는 편이거든요. 이 원단감이 왜 이렇게 좋은가 보니까 스무스 스피마 원단이라고 합니다. 이 제품도 뭔가 제가 가지고 있는 아이의 자켓이랑 비슷한 느낌으로 컬러감이 쨍한 느낌인데 아마도 워싱을 돌린 것 같아 쨍한 느낌에도 뭔가 부담스럽지 않은 컬러감이라 한번 너무 구매하고 싶더라고요. 제가 이 제품을 입는다면 와, 상상만 해도 너무 멋지지 않을까, 상상만 해도 뭔가 자존감에 꽉 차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 하나 걸리는 건 기장감이 엄청 짧은 것 같거든요. 역시 해외 브랜드라 인치로 나오는데 제가 구매한다면 라지 사이즈를 구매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이 제품도 구매를 하고 싶은데 딱 하나 걸리는 게 기장감이 너무 짧다는 거, 그거만 아니면 정말 구매를 하고 싶은 제품이에요. 다음은 제가 몇 번 말했던 아트에프엑츠 토드 크로스백이 드디어 나오네요. 지금은 출시가 되기 전이라 이렇게 되어 있는데 아마 영상이 올라갈 때쯤 출시가 되었을 거예요. 사실 저는 아이보리 컬러보다는 뭔가 데님 레드 컬러, 그게 조금 더 인상 깊고 구매하고 싶은데 어, 공홈에서는 지금 안 나와 있어서 이걸로 먼저 설명드릴게요. 캔버스 소재, 그리고 탁한 아이보리, 네이비 컬러가 만나면서 에스에스 시즌과 정말 잘 어울리는 제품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, 우리가 tote bag으로 들 때 안정감이 들 수 있게 이런 패치를 넣은 섬세한 디테일. 근데 저라면 크로스로 메고 다닐 것 같거든요. 제가 구매한다면 데님 레드를 구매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디자인을 보면 알 수 있듯이 아마 작년에 나온 나이스니스 제품을 오마주한 것 같다라고 느껴져요. 사실 그 나이스니스 백은 가격이 저에게는 많이 부담스러워서 나이스니스 맛으로 구매하고 싶은 그런 마음도 있습니다. 다음은 MMIC 브이넥 니트인데 공교롭게 이번에도 레드 컬러네요. 제가 계속 레드 컬러의 브이넥 니트를 찾고 있었는데 아, 이 제품도 매력이 있네요. 브이넥 깊이감이 엄청 깊거든요. 그래서 단품으로 착용하기는 좀 애매한 그런 깊이감인 것 같아 뭐 이너에 가볍게 뭐 이런 sleeveless나 아니면 그레이 컬러의 티셔츠를 깔아줘도 괜찮은 것 같고, 그리고 옆 라인에 이렇게 사선 디테일로 되어 있어서 어딘가 모르게 또 르메르스러운 그런 느낌이 또 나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원단감도 얇아서 어, 지금 구매한다면 한 이, 삼 주? 오월달 초중순까지는 입고 다니지 않을까 싶다라는 생각도 듭니다. 그래서 이 제품은 내가 특정 무드를 가져가겠다라는 느낌보다는 깊이감 있는 브이넥과 그리고 사선 이런 디테일 때문에 조금 더 위트 있는 느낌을 주고 싶으신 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리고 싶어요. 마지막은 온러닝 파프 클라우드 벤처 제품인데, 사실 제가 온러닝 파프 콜라보에 대해서 관심이 하나도 없었거든요. 근데 최근에 멋진 분들을 보면 이 자기만의 개성 있는 옷 스타일에 온러닝 신발이 딱 들어가는 그런 착장을 많이 꾸리시더라고요. 근데 그런 모습이 허, 좀 저에게는 멋있게 다가왔습니다. 사실 온러닝 파프라는 이 콜라보도 관심이 없었던 게, 저는 하이프를 탄 제품이거나 트렌드를 타면 관심이 확 꺼지거든요. 저는 멋진 분들이 이런 온러닝 파프를 믹스 매치하는 그런 착장들을 많이 보니까 감기기도 하더라고요. 그리고 또 저는 블랙 컬러를 구매하고 싶진 않습니다. 제가 가진 제품들이 블랙 컬러 신발들이 많으니 이런 좀 탁한 아이보리 컬러를 구매하고 싶고, 발매가 대비 resell도 생각보다 나쁘지 않아서 제가 이 제품을 구매한다면 어, 제가 가지고 있는 옷들과 mix and match로 입기, 입고 싶기도 하고, 그리고 실제로 어차피 이 제품의 기능 자체가 러닝이잖아요. 어, 실제로도 제가 이 제품을 구매한다면 런닝을 뛸 것 같아요. 진짜로. 런닝에 딥하신 분들은 런닝화와 이런 일상화를 구별해서 구분해야 된다고 하는데, 뭐 저는 런닝에서도 그냥 가볍게 뛰는 사람이기 때문에 뭐 굳이 그렇게 나눌 필요가 없다고 생각해. 이 정도의 가격을 지불하고 런닝과 패션을 둘 다 즐길 수 있다? 그러면 더 할 나위 없이 어떤 저에게는 가치가 너무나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. 자, 오늘 영상 여기까지 저의 어, 여름 wishlist를 공유해봤고, 사실 제가 이 중에서 가장 구매하고 싶은 제품은 지금은 온러닝 파프거든요. 근데 또 제가 어제 자기 전에, 잠들기 전에 구매를 한 제품이 하나 있어서 아, 이 또 망설여지는 시점이네요. 어쨌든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공유한 제품들 중에서 어떤 제품이 여러분들에게 가장 끌리셨는지 댓글 남겨주시면 조금 더 저와 소통하는 컨텐츠가 될 것 같습니다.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하고 재밌게 돌아오겠습니다. 그러면.